이제 2017년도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맘때쯤이면 2017년 핫 이슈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2017년 10대 뉴스라고 찾아보면 각 언론사마다 정한 10대 뉴스들이 나오죠. 항상 연말에 핫 이슈와 뉴스들을 총정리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떠나보낼 올해를 다시 기억하고 새롭게 맞는 내년에는 더 나은 삶을 바라보려는 소망 때문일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올 한 해를 어떻게 보내셨나요? 2017년의 끝자락에서 기억을 더듬어 한 해를 어떻게 살았는지 돌아본다면 어떠한 삶을 사신 것 같습니까? 한 해를 돌아보면 감사가 많았나요? 아니면 고난과 아픔이 더 많았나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택함받은 백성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기준에서 우리가 삶을 돌아본다면 우리는 다시 질문을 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나는 2017년 한 해 동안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는가? 세상의 사람들은 자기의 유익과 목적을 위해 열심을 다하여 살아갑니다. 자신들의 존재 이유에 관하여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현재의 삶에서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하여 열심을 다합니다. 철저하게 자기들의 기준에 맞추어 살고 또 남들과 비교하며 살아갑니다. 내가 선하게 보는 것, 내가 옳다고 보는 것, 그것이 기준이며 진리며 선의 기준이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삶은 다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삶을 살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의 기준으로 삼고 그 기준을 맞추어 살아가야만 합니다. 우리는 세상이 손가락질해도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하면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우리가 다른 것이 있다면 바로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세상은 나 중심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는 나, 교회, 그리고 유명한 목회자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시각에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기준이 달라지면 삶 또한 세상과는 다르게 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진리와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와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에 우리는 바른 윤리와 세상의 사람들이 칭찬할 만한 도덕적인 삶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기준대로 살아야 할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에 대하여 오늘 함께 읽은 디도서 말씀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을 향하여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의 깊으신 지혜와 크신 능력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땅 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하여 오늘도 신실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은 성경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심을 11절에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셔서 사람과 같이 되신 것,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의 속박에서 벗어나 생명의 삶을 살게 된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대속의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바울 사도가 11절에 말씀한 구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있는 삶입니다. 다윗이 시편 51편 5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는 죄에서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사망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죄와 사망의 삶에서 우리에게 생명으로 인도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바로 구원입니다.
그러나 이 구원은 세상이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무엇을 가장 필요로 할까요? 돈, 권력, 나의 유익, 그리고 높아짐입니다. 죄로 인하여 세상은 구원이 아닌 다른 것으로 자신들의 목마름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이 세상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의 삶의 끝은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사망의 삶이 우리를 기다립니다. 아무도 이 멸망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할 수 없습니다. 이 멸망의 저주에서 벗어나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여러분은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고 계신가요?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누구에게 나타나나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사람들에게입니다. 바울 사도가 말한 모든 사람들은 남녀노소 지위와 신분 그리고 인종의 차별이 없이 예수님을 믿는 자를 가리킵니다. 세상은 자격을 요구하며 능력을 따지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한번 보세요. 저와 여러분은 과연 구원받기에 합당한가요? 아닙니다. 우리가 잘나고 우리가 똑똑하고 선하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택하심으로 말미암아 조건 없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 사도는 에베소 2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나눠드린 종이에 있는데요. 함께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난 삶은 이제 다른 삶으로 바뀌는데요. 어떻게 바뀔까요? 우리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하나님은 구원받은 백성들이 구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12절에 양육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였는데요. 바뀌게 된 삶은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죄악된 행실을 제어하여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죄악된 삶의 결과는 경건하지 않은 삶, 바로 불신앙적인 삶과 세상의 정욕입니다. 죄로 인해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숨은 것처럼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피하며 살인을 저지른 가인이 하나님을 떠난 것처럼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그래서 죄로 인하여 사람은 하나님을 불신하며 진노의 자녀처럼 하나님을 대적하게 됩니다. 또한 죄로 인하여 사람들은 탐심과 음욕, 쾌락과 권력에 대한 욕망이 가득해졌습니다. 바울 사도는 구원의 은혜가 이러한 죄로 말미암은 삶을 버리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가 죄에서 멀어지도록 우리를 양육하십니다. 그리고 세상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죄악된 삶이 아닌 다른 삶을 살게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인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신중함은 영적으로 깨어있어 자신에 대하여 절제할 줄 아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은 자기를 정복할 줄 아는 것인데요. 은혜가 우리 안에 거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양육하셔서 절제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자신을 절제하고 제어하는 삶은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의 특권입니다. 의로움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공의와 진리의 모든 권면을 성실히 수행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의로움을 요구합니다. 특히나 우리 교회에 의로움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들은 어떤가요? 공의와 진리가 성실히 수행되고 있는지요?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오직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의로움으로 세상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한다면 우리 안에 있는 생명과 진리는 거짓이 됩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이유는 바로 이러한 의로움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경건함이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누리는 또 하나의 특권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 구원받은 백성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대로 쫓아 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크게 보면 무엇인가요? 바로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가 바르게 이루어지는 것. 구원은 우리의 틀어졌던 관계들이 다시 바른 관계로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관계가 온전히 서 우리가 의롭고 경건하게 살며 절제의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 시대에 우리를 훈련하여 변화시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기다리며 소망하는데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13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함께 13절 말씀 읽겠습니다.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의 대속을 이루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주님이 세상에 오셔서 이 세상을 온전히 심판하시고 우리에게 영생의 날이 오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아직 하나님의 완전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미래의 날이 옴을 바울 사도는 복스러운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미래에 더욱 빛나며 바울 사도의 말씀처럼 현재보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보다 더욱 복된 삶입니다. 주께서는 반드시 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 영광은 어떠한 것인가요? 요한계시록 21장 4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고 영광의 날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영광으로 부활하게 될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세상의 소망과 성경에서 말씀하는 소망은 다릅니다.
세상의 소망은 고대하고 원하는 것으로 끝나지만 성경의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보는 영광의 날에 대한 소망이 헛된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실 것이고 그날을 바라보도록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바르게 살도록 하시며 미래의 소망을 얻도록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주신 목적은 무엇인가요? 그 이유를 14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으로부터 구원을 받았으며 무엇을 위해 구원을 받았나요? 바울 사도는 모든 불법에서 구원을 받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구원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세상에 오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죄는 우리를 죄인으로 만들 뿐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 앞에 부정하게 만듭니다. 주님의 피로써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그리스도의 사역이 끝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를 죄의 영향으로부터 자유하도록 깨끗하게 하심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을 바울 사도는 14절에 어떻게 말씀하나요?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선한 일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사는 삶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요? 세상의 구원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만 잘 살도록, 우리만을 위하여 살도록 구원의 은혜를 나타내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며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하여 구원의 은혜를 나타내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얼마나 살아왔으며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도록 열심을 다하여 삶을 살았습니까? 바울 사도는 열심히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다른 일보다 하나님의 일들에 더욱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도록 인도하시지만 우리의 노력과 열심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 이유에 대하여 오늘 디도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2017년 한 해가 이제 다 지나갑니다. 이 세상의 관점에서 내가 무엇을 하였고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얼마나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열심을 다하여 살았는가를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의 의로운 삶을 살고 소망을 갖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며 또 붙잡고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욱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셔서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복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죄에 대한 모든 것들을 내어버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로 세상에서 살아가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도록 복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60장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우리 함께 힘차게 찬양하겠습니다.